일월 삼십일일 아브라함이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가라사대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그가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를 위하여 그곳에 단을 쌓고 거기서 벧엘 동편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창세기 십이 장 칠, 팔 절. 하나님의 벗 아브라함의 생애는 기도의 생애였다. 그가 장막을 치는 곳마다 그 옆에 제단을 쌓고 조석으로 제사를 드렸다. 그가 장막을 옮겨도 제단은 남아 있었다. 여기저기 떠도는 가나안 사람들이 그 제단에 이르렀을 때 거기에 누가 있었는지 알 수 있었고, 그들이 거기에 장막을 칠 때는 제단을 수리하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 그와 같이 그리스도인 가정은 세상에서 빛이 되어야 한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아침 저녁으로 자녀들을 모아놓고 겸손한 간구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마음을 주님께 올려야 한다. 그대의 사랑하는 자녀들은 시험과 유혹에 노출되어 있다. 크고 작은 괴로움이 어른과 아이 모두의 길을 날마다 가로막는다. 인내하고 사랑하며 명랑한 삶을 살고자 하는 사람들은 기도해야 한다. 승리는 확고하고 흔들리지 않는 목적과 끊임없이 깨어있음과 하나님께로부터의 지속적인 도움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 부모들이여, 매일 아침 자신과 가정을 그날을 위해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라. 몇 달 후나 몇 년 후를 계산하지 말라. 그것은 그대의 날이 아니니 그대에게 주어진 것은 단 하루일 뿐이다. 오늘이 지상에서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주님을 위해 그날의 시간을 사용하라. 모든 계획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그분의 섭리가 지시하시는 대로 실행하거나 포기하라. 그대의 계획이 아닌 그분의 계획을 받아들이라. 이같이 함으로 생애는 더욱 거룩하신 모본을 따라 형성될 것이다. 영원만이 이러한 예배의 시간이 담고 있는 좋은 결과를 드러낼 것이다. 아멘.